어, 우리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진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신학 세미나 어, 절기와 절기로 보는 성경의 구조해서 함께 에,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에는 이제 크게 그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어, 절기, 절기가 어, 나오는 일곱 가지가 나오는데, 특별히 이제 일월 달에 세 개가 나오고 칠월 달에 세 개가 나옵니다. 일월 달에는 이제 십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말하고 있는 유월절, 그 다음에 이제 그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해서 또 그걸 무교절이라고도 하고, 어, 처음에는 이제 유월절 안에 무교절이 포함됐다가 어, 레위기 이십삼 장 가서는 유월절은 일월 십사 일이고 무교절은 일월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또 그렇게 나눠지는 어, 경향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초실절은 유월절에는 없다가, 아, 저 출애굽기에는 없다가 이제 레, 이제 레위기 이십삼 장 가서는 유월절이 금요일, 그 다음에 안식일 지난 다음 날 해서 이제 어, 토요일 주일이죠. 요즘 말로 하면 주일날에 있는 어, 초실절 해서 일월 달에 어, 이 세 가지 절기가 있는데, 이건 사실상 유월절 안에 다 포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에는 칠월 일일 날 나팔절, 십 일 날 대속죄일, 어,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해서 어, 수장절, 그 다음에 이십삼 일 칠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이제 그때 에, 대 큰 날이죠. 수장절에 제일 큰 날에서 칠월 이십삼 일, 그 다음에 어, 삼월 육 일 해가지고 어, 저 오순절, 칠칠절, 또 맥추의 초실절, 율법절이라고 어, 불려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이 중에서 이제 가장 큰 이제, 어, 성경의 큰 구조는 어, 유월절을 중심으로 모든 그 성경이 어, 모여져 있습니다. 창세기 오경도 유월절에 있고요. 유월절이 있고, 그 다음 출애굽기, 레위기 이런 데 이제 유월절에 대한 규례, 또 신명기에도 그런 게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어, 역대 역사서, 역사서 중에서도 열왕기서와 어, 역대기에는 어, 누가 유월절을 지켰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걸로 나옵니다. 이 히스기야하고 요시야, 뭐 다윗 솔로몬은 당연하고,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높여주는 이유가 그 유월절을 지켰다는 거, 유월절이 안 끊어지도록 그 유지를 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에서도 어, 에스라 느헤미야에서도 이제 유월절에 대한 유월, 유월절이 유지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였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상 그 일월 달에 있는 이 세 가지 절기는 그 유월절하고 다 연관된 출애굽과 연관된 그런 거기 때문에 에, 매우 중요한 절기로 지켜졌고, 신약 성경도 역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날이 유월절 일월 십사일이죠. 일월 십사일이고 어, 그걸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성경 말씀 보면 유월절 닷새 전에, 유월절 삼 일 전에, 유월절 이틀 전에 이렇게 해서 유월절을 중심으로 이제 이 내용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날을 기준으로 하루 전에, 이틀 전에, 사흘 전에 이렇게 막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날이 우리들에게 이제 중심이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부활은 안식 후 첫날에 해가지고 이게 안식 후 첫날 해가지고 이게 초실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고 어, 연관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우리가 어, 주의해서 봐야 되는 게 오순절이잖아요. 오순절이 어, 그 유월절 이후 그 첫 번째 초실절로부터 칠 주 뒤니까 칠 주 뒤에 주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따지면은 한 삼월 육일 정도, 오십 일 그냥, 어, 십육, 이십육, 그 다음에, 어, 육 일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한 삼월 육일 정도 안 되겠냐. 십육 일, 삼월, 어, 일월 십, 십사일이니까요. 십오, 십육, 그 다음에 이십육, 사월 십육, 십육, 이십육, 그 다음에, 어, 따지게 될 때, 이제 한 번 더 할 때 이제 삼월 육일 하면 이제 이게 오십 일이 되잖아요. 어, 근데 유대인 달력에 일월 십사일이 해마다 왔다 갔다 하죠. 이거 이제 너무 이제 복잡하니까, 에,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회의에서, 어, 춘분이 지난, 춘분이 지난 첫 번째 보름, 보름이 돌아오는 그 주에 하면 되겠다 해서, 에, 이 절기를, 에, 달의 절기로 <laughs> 바꿔놓은 거죠. 달의 절기로 딱 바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삼월 이십이일부터 한 사월 이십오일 사이에 우리가 잘 아는 고난 주간과, 어, 부활절이, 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왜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날이 뭐 십삼 일이냐, 십사 일이냐, 십오 일이냐 이것 때문에 이제, 에, 많은 논쟁이 있는데, 그거는 결국 그 유대인들의 달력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어, 일월 십사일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이 못 박혔다 이렇게 할 때 그건 십사 일이에요. 근데 그날 저녁은, 어, 십오 일로 들어가 가지고 바로, 어, 저기 그 어, 무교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유대인들이 무교절의 첫날, 또 어, 유월절을 무교절의 첫날 또는 무교 큰 명절을 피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어, 유월절 그 오시기 전에 어, 오전 아홉 시에 에, 십자가형을 집행했는데 오후 세 시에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오후 세 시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 정확하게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이에요. 예, 그래서 에, 그 시간에 돌아가셨다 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일몰제로 시작하느냐 또 일출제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날짜가 어, 약간씩 이 하루하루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에, 신약 성경을 기록할 당시에 어, 요한이 이렇게 보면 이 일몰제와 또 일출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비교적 잘 어, 설명을 하고 있다. 또 헬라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할 때는 약간 일출제로도 약간 한 그런 흔적이기 때문에 에, 어렵지만 사실은 그 유, 유대, 요세푸스의 이제 기록에 의하면요, 여기 최근에 이 하우트만 하우트만이 쓴 이 저 엑소더스 출애굽기 주석하네요. 여기 보면은 에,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은 요세푸스 이 권 삼백십칠 절, 삼백십칠 장, 삼 권 이백사십구 장의 이 기록을 보면은 일월 십사일과 일월 십오일 이게 어, 십삼 일의 금요일과 십사일이 헷갈리는 걸 좀 이렇게 어, 당시 전승으로 잘 기록했는데 틀림없는 거는 유월절 어린 양을, 어린 양을 어, 일월 십사일 오후 세 시에 잡아가지고 그날 밤부터 이제 일월 십오일로 들어가가지고 그 무교절을 그 양을 먹는데 그 시간에 정확하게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들의 유월절 양이다. 또 하나님의 죄를 지우가는 어린 양이다. 이렇게 이제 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 이런 어, 절기들의, 절기들을 주실 때는 원래는 어, 이스라엘에서 구출하신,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초막에서 살게 하시고 농촌에 농업에 이렇게 하는데 초시를 주신 그런 하나님을 기념, 기념하고 감사하라는 의미로 이제 이거 준 것들인데, 어, 이게 너무 영해가 돼가지고, 그죠? 너무 영적으로 막 가서 나팔절은 재림이고, 뭐, <laughs> 대속죄일은 뭐, 뭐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거는 좀, 예, 아닌 것 같고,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오랜 그 전승의 역사를 통해서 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는 알곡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개인적으로. 그죠? 개인적으로 어, 유대인들이, 그 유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예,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정보 또는 유대 사회에 대해서 깊이 공부한 뭐 History of Judaism 이런 그 책들, 그 다음에 또 유대 역사를 어, 사용했던 허셸 쉔크, 어, 이스라엘 역사에 조예가 깊었던 올브라이트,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 절기 중심적 어, 성경 이렇게 해서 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신약으로 연결되면서 어, 예수님의 죽음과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 그 다음에 무교병과 어, 쓴나물을 먹는 성도의 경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 그 이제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음. 그래가지고 여기 요거는 성도의 경건한 생활, 쓴나물과 무교병은 경건한 생활. 그 다음에 요거는 부활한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 인격적 교제. 그 다음에 요거는 성령 세례, 오순절의 성령 세례. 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생각할 때 유대 역사에서 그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실 때, 어, 이제 히브리어로만 주셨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그 당시 주실 때 이제 그, 어, 출애굽기에도 보면 중다한 잡, 잡, 잡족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칠십여 개 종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십계명을 칠십 개 언어로 이제 공포하셨다. 이게 이제 그 유대 역사 또 유대의 학자들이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어, 그 오순절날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언어로 하나님이 자기의 구원을 선포하잖아요. 그런 것과 이 불 가운데 에, 그 강림해가지고 십계명을 주고 그 십계명을 칠십 개 언어로 했는데 여기는 또 세 개어로 해서 이렇게 준다든지 하는 이런 면이 매우 비슷하다. 그래서 성령 세례 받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나팔절, 복음의 나팔에 대해서, 어, 죽는 날 사실 대속죄가 이루어지죠. 죽는 날. 예, 우리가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뭐 조그만, 조그만 죄를 지으면 또 회개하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상 우리가 죽는 날 이제 저 천국에 올라가면서, 어, 영화로운, 영화롭게 되잖아요. 그 영화롭게 되는 그 육신의 몸을 벗는 날이 아마 영적으로는 대속죄일이 아닌가. 그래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이제 알곡, 알곡이 돼서 예, 수장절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산다. 뭐 이런 <laughs> 형태의 영적 해석은, 어, 가능하다. 근데 이게 뭐 나팔절, 재림이고 이게 어 뭐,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멀리 가버리면 안 되고, 성령을 받으면 복음의 나팔이잖아요. 복음의 나팔이 되어서 이제 에, 살다가 이렇게 이제 마지막 날 죽으면 예, 알곡이 된다. 그래서 이제 십자가 믿는 교인들이 경건하고 예수님과 인격적 교제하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복음의 나팔이 되고, 그 다음에 죽으면서 대, 나팔로 살다가 죽으면서 속죄를 받고 천국의 알곡으로 영원히 산다 하는 이런 영적인 흐름도 있다 이거죠. 영적인 흐름도. 음. 근데 이게 이제 신약적으로 어, 완전히 이게 일관성 있게 정립은 안 되고, 우리가 이제 여기 중요한 게 이런 십자가 믿음, 그 다음에 성령 세례, 그 다음에 복음의 나팔, 어, 이런 거죠. 그래서 로이드 존스는 이제 이게 임해야 여기 이제 복음의 나팔을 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 이렇게 이제 신성과 인성이 한 인격에 결합되잖아요. 한 인격이신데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이 혼합 없이 분열 없이 변질 없이 각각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결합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백 퍼센트 신성에 백 퍼센트 인성을 가지신 분이다. 그러죠. 근데 이 인성의 가장 중요한 인성의 두 가지는 몸과 영혼 아닙니까? 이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이제 죽으실 때 여기 인성이 분리되잖아요. 신성과 인성이 분리돼 가지고 예수님이 신성은 안 죽고 인성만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다음에 무덤에 머물렀는데, 무덤에 머무르는 동안에도 어, 보세요. 자, 몸과 영혼이 예수님이 무덤에 머무르는 동안에도 신성이 덮여 있었지. 이렇게 위에서 이제 덮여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안 썩어. 몸과 영혼이 어, 몸이 이렇게 무덤에 있었지만 신성이 덮여 있었기 때문에 주의 거룩한 자는 썩지 않는다 하는 그 시편 십육 편에 있는 말씀이 그대로 그 이루어진 거죠. 근데 그거, 그걸 보고 어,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그걸 부활로 설명을 잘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상태로 이제 부활했다는 것은 뭐냐면 신성에서 몸과 영혼이 다시 결합한 거죠. 신성의 인성이 다시 부착된 거예요. 자, 부착돼서 완전하게 우리의 인성을 가진 상태로 하나님으로 복귀하셨잖아요. 이 상태에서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아요. 성령을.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아가지고 어, 우리 성령을 받으셔가지고 우리에게 부어주는데, 성령이 예수님의 인격을 통해서 나오는 거죠. 예수님의 인격을 통해. 그래서 모든 인간들에게 인성만을 지닌 인간이죠. 인성만을 지닌 인간은 몸과 영혼 이렇게 있는데 이 여기로 성령이 부어지려면 예수님의 인성을 통해서 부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모든 땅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인성 속에 있는 성령을 충만하게 받기 때문에 이, 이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받음을 성령 세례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자, 그죠? ὁ πιστεύων, 피, 아, 어, 아, 이건 믿는 자고, ὁ 에, βαπτίζον이죠. 성령으로 βαπτίζων 해가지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 이란 어, 이름을 에, 붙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Ἐν, 그죠? 이제 이 성령으로 어, 세례를 한다 이렇게 ἐν πνεύματι ἁγίως 뭐 이렇게 이제 성령 성령 안에서 세례를 주신다. 또 성령으로 우리에게 에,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 신학 세미나를 하면서 이제 이 절기가 이스라엘의 단순한 이제 절기 지키는 거는 큰 그게 없고, 이 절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 하나님께서 이제 하는 게 뭐냐 하는 거죠. 이 예수 믿는 사람이 어, 주님과 실, 어, 경건한 삶을 살고 부활한 주님과 인격적 교제를 하고 성령 세례받고 복음에 나팔돼서 살다가 죽는다. 속죄받고 알곡이 되라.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에 대하여 예수님의 모든 비유의 끝이 알곡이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씨, 가라지, 겨, 겨자, 누룩, 보배, 진주, 그물. 맨 뒤에 보면 이제 그물이 나오잖아요. 그물로. 씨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물로 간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어, 그 핵심이, 예수님의 그 부분의 핵심이, 어, 바로 그 우리가 볼 때는 에, 그런 부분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이런 어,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 절기를 통하여서 그 우리에게 어, 주님께서 그 어, 절기를 통하여 가지고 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절기를 통 성경이 이제 계시록이라는 게 결국은 알곡들이 천국 모이고 죽쟁이는 불사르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알곡이냐 아니냐, 알곡이냐 아니냐, 이거를 알곡이냐 아니냐 이거를 이제 여기서부터 보는 거죠. 십자가, 경건, 부활, 인격적 교제, 성령 세례, 복음 나팔, 이게 이제 쭉 이루어지면서 알곡으로 되어가는 과정이다. 프로세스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이 신, 신인의 인격이신데 여기서 이제 아버지께로부터 천국 가서 성령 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예수님 안에 충만히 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성과도 영원히 함께 하시니까 이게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라는 의미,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게 이런 우리 하나님이 조성하신 인격 안에 성령이 어, 함께 하시고 또 어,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게 임마누엘의 철학적 의미 또 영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 그, 어, 이 일곱 가지 절기에 대해서 한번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이 절기 중심에 또 복음 읽기, 성경 읽기를 통하여도 많은 복음의 진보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